반갑다, 적쌤이다. 오늘은 카르티시아 출시 일주일 전을 기념하여 카르티시아 출시 전 에코작 초간단 가이드 영상을 가져왔다. 오늘 영상만 봐도 카르티시아 에코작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와 같이 쓰이는 따까리의 에코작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같이 말해줄 테니 카르티시아 에코에 대한 정보를 미리 알고 싶다면 그냥 이 영상만 보면 된다. 그럼 시작한다. 일단 우리가 알아야 할 것. 카르티시아의 에코는 2.4 버전 출시 후 신규 에코 화음, 영광이 깃든 바람 세트로 출시한다는 거다. 기존의 샤콘과 기랑자가 쓰던 에코는 카르티시아한테 줄만한 거 아님 이유는 후술함. 일단 영광이 깃든 바람의 세트 효과부터 보도록 하자고. 이 세트 효과는 다음과 같다. 기류 피해가 10% 증가된다. 이 세트 효과는 진짜 별거 없음 그냥 무시하도록. 중요한 건 5세트 효과다. 5세트 효과는 다음과 같다. 캐릭터가 공격으로 풍식 효과가 있는 목표 명중 시 자신의 크리티컬이 10% 증가되고 기류 피해 보너스가 30% 증가되며 10초간 지속된다. 5세트 효과는 딱 보면 잘 알겠지만 무조건 풍식 효과를 사용하는 딜러가 착용하는 거임. 이건 이견이 있을 수 없다. 왜냐하면 저 옷에 쓸 경우 풍식 효과가 무친적이라면 무조건 크리티컬 10%를 카르티시아가 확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고 기류 피해 30%도 주잖아. 그럼 뭐야? 영광이 깃든 바람 5세트는 상대적으로 크리티컬 피해보다 크리티컬 확률 옵션을 맞추기 쉽다는 거임 맞지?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카르티시아가 영광이 깃든 바람 5세트의 효과 크확 10%를 확정적으로 가져가서 크확 세팅이 쉬울 테니 4코스트 에코 주옵션을 크리티컬 피해로 가져가는 게 낫겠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건 무기 옵션이 어떤가에 따라서 크게 갈린다. 현재 카르티시아 무기 옵션은 공개되지 않았는데 카르티시아 전무가 크확 크피 둘 중 하나로 나올 건 뭐 뻔한 거잖아. 고로 형 생각에 카르피피 4코 주옵은 전용 무기가 크확이면 크피로 가고 전용 무기가 크피면 크확으로 가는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거라고 본다. 다만 여기서도 좀 더 복잡하게 보자면 크확 크피가 아니라 공격력으로 나올 수도 있고 뭐 그렇거든. 근데 저렇게 공격력 같이 나오는 식이면 그냥 무조건 4코 주옵 크확이라고 알면 돼. 그리고 전무 옵션이 크확에 4코 옵션이 크확이라고 해도 부옵의 크리티컬 확률이 좀 적게 나오잖아. 그러면 4코 무조건 크확으로 가야 해요. 왜냐하면 크확 자체가 올리기 빡세거든. 이 영상을 보면서 에코작 감 잡는 중인 뉴비들아, 그냥 크리티컬 확률 옵션은 나올 확률 자체가 뒤지게 낮다고 보면 돼. 심지어 옵션의 퍼센티지도 낮음 한 6에서 10% 사이로 준다. 그리고 당연한 거겠지만 카르티시아가 공퍼 개수를 사용하면 3코 주옵은 속피증과 공퍼고, 체퍼 개수를 사용하면 3코 주옵 속피증과 체퍼, 그것도 아니면 체퍼 2개, 이런 식으로 가야 한다. 부옵도 마찬가지로 카르띠띠 개수에 따라서 달라짐.
이건 추후 카르티시아 정식 출시하면 제대로 얘기하마. 자, 이 정도 말했으면 대충 알아들었지? 여기서 잠깐 후시슈 킥찰찰 앙코들을 위해서 앞에 말을 정리하도록 하지. 카르티시아의 에코는 2.4 버전에 새로 나오는 영광이 깃든 바람이고 5세트를 맞춰야 한다. 4코스트 주옵은 무기 옵션이 크확이면 크피, 크피면 크확, 공포 같은 걸로 나오면 크확, 이렇게 가는 게 좋고, 부옵으로 크확 뒤지게 안 나오면 무기 주옵이 크확이어도 4코 주옵 크확으로 가는 게 좋다. 자, 넘어간다. 자, 이제 카르티시아 에코를 뭘 맞추면 좋을지 알았으니, 그래서 기존에 파밍했었던 기류 방랑자와 샤콘의 에코는 대체 왜 카르티시아가 쓰면 안 되나? 이것도 알아보자고. 이건 간단하게 말해서 기존에 존재하던 풍식 효과를 사용하는 에코 세트, 끝없는 하늘이 파티 버프에 중점을 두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그렇다. 이해를 위해 끝없는 하늘 에코 5세트 효과를 보자고. 캐릭터가 적에게 풍식 효과를 추가할 경우 파티 내 캐릭터의 기류 피해가 15% 증가되고 자신의 기류 피해가 추가로 15% 증가되며 20초간 지속된다. 자, 봐라. 앞서 설명한 영광이 깃든 바람과 달리 크확을 올려주는 그런 옵션이 없고 그 대신 파티 캐릭터 기류 피해 버프가 있잖냐. 이건 누가 봐도 서포터와 서브딜러가 쓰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샤콘과 기랑자를 키우면서 끝없는 하늘을 뒤지게 파밍한 유저들이 내 심속으로 끝없는 하늘이 풍식 효과를 사용하는 에코니까 카르티시아도 이걸 쓰겠지 라고 생각했었다면 안타깝지만 그 기대는 접고 버려두도록. 물론 에코 세트 효과를 봤었다면 처음부터 기대는 안 했었겠지만 말이야. 흠음, 난가? 흠음, 됐고 넘어가이. 그런데 말이야, 이 영상을 보는 시청자 중에서 다음과 같은 의문을 가진 시청자들이 있을 것 같거든.
아니 형님, 저는 끝없는 하늘 파밍을 한 적이 없는데 이럴 경우 카르티시아 에코인 영광이 깃든 바람을 먼저 파밍해서 카르티시아 에코를 맞춘 후 영광이 깃든 바람이 남는다면 그걸로 기랑자와 샤콘 에코를 맞추면 안 되나요? 끝없는 하늘까지 맞추는 거 너무 빡세고 재화도 없는데 너무 힘듭니다. 진짜 억합니까? 답변 좀.
라고 물어볼 것 같단 말이지. 이건 말이야, 그냥 속 시원하게 답변해줌. 그냥 카르티시아 에코 파밍하고 남는 거 주자. 형 생각에 끝없는 하늘 맞춘다고 고생하는 것보다는 카르티시아 에코 맞추면서 남는 거 주는 게 더 실리와 이치와 이득과 이익에 맞아. 물론 이건 끝없는 하늘 파밍 안 했을 때 얘기. 오해하지 마셈. 저거 파밍 해놓고 바꾸란 거 아니다. 여기서 중요한 걸 말하자고. 형이 아까부터 풍식 풍식 아주 그냥 노래를 불렀었잖아. 그래서 풍식 효과가 대체 뭐냐? 이걸 알아보자고. 형이 이 풍식이만 벌써 세네 번은 말한 것 같은데, 근데 이건 매일 말해도 부족해. 왜냐하면 저 풍식이를 설명하는 영상은 대부분 뉴비 가이드 영상이니까. 아무튼 뭔 소린지 알겠지? 설명한다잉.
풍식 효과는 도트딜을 넣는 효과다. 최대 3stack까지 쌓을 수 있는데 기류 방랑자를 사용할 경우 6stack까지 올라갈 수 있다. 풍식 효과는 적에게 묻혔을 때 지속적으로 기류 속성의 도트 데미지를 주며 이 데미지는 중첩 스택이 많을수록 높아진다. 근데 저거 숟가락딜임. 안쎄. 중요한 건 저 풍식 효과가 묻은 적에게는 앞서 설명한 에코 세트의 효과를 비롯해서 특정 캐릭터들의 스킬을 쓸 수 있게 해준다는 거임. 혹시나 이게 좀 어렵다면 그냥 풍식 모시기 달린 딜러, 서포터, 서브딜러, 힐러 이런 새끼들은 그냥 무조건 풍식 모시기 에코 세트만 쓰고 다른 에코 세트 쓰면 소용이 없다, 그냥 쓰레기다 라고 알면 된목기. 자, 이제 풍식이 뭔지 알겠고 카르티시아와 기랑자 샤콘 에코도 알겠으니 파수인과 카르티시아를 같이 쓸 경우에 에코 세팅에 대해서도 알려주마.
아니 형님, 파수인은 갑자기 왜 튀나오나야?
이건 쉽게 말해서 파수인이 크확 12.5%를 주는 서포터라서 그런 거다. 즉 파수인을 카르티시아와 같이 쓴다면 확정적으로 크확 22.5%를 가져갈 수 있으니까 파수인을 같이 쓸 유저라면 이 점도 고려해서 에코셋을 맞추는겨. 다음으로 그래서 카르티시아 에코셋 파밍은 어떻게 함? 이것도 알려주자면 일단 카르티시아 에코셋이 현재 나오지 않아서 저걸 아예 못 모을 거라고 생각하는 유저들이 있을 거야. 근데 그건 아님. 왜냐하면 이 게임이 에코셋을 까서 퍼먹을 수 있는 탄생하지 않은 에코라는 일종의 상자깡이 가능한 아이템이 있음. 당연한 얘기겠지만 옵션은 랜덤임 키유. 그래서 이건 어디서 먹냐고? 이건 말이야, 화면에 보이는 리나시타에 있는 수많은 문의 환상이라는 컨텐츠를 플레이하면 플레이트를 소모해서 획득 가능함. 고로 니들이 혹시라도 이 에코 상자를 아직 안 깠다면 존버타고 2.4 업데이트 이후에 대규모 상자깡을 실시하도록 함부로 까지 마슈이. 이 정도면 카르티시아 출시 전 에코작 뉴비 초간단 가이드는 충분히 말한 것 같으니 영상을 마치도록 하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영상 꾸준히 만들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멤버십 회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 끝.